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건설로봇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어이, 잘난 친구. 설계도가 준비됐네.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건설로봇 준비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예, 무슨 일이죠? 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광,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그냥 가기? 안 될 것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무슨 일이죠? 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봤어요. 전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다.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중상인가요?
간다고. 물론이지.
응급 상황이군요.
알아들었다.
또 화끈한 거 없나요? 태양보다 뜨겁게.
부르셨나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고. 물론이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부르셨나요? 어디가 아프세요?
좋다.
중상인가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제가 봐드리죠. 상태와 중상인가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저승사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젠장, 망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한번 해볼까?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젠장.
다 쓸어버리겠어.
대기 중입니다. 이런, 심각하군요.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라자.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다 쓸어버리겠어.
네네.
중상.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부르셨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시키면 해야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정말 미치겠네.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심각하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봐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괜찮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봐드리죠. 마음 편히 가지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봐드리죠. 응급 상황이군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이런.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간다. 간다니까.
제가 봐드리죠. 이런. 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자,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의사가 왔습니다.
젠장, 망했다. 간다. 하늘에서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대기 중입니다. 제가 봐드리죠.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화끈한 거 없나요? 문제 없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예. 아이씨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간다.
문제 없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심각하군요. 제가 봐드리죠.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이씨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렇게 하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여긴 못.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중상인가요?
예.
경고. 지진파가 감지되었습니다. 땅굴벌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마음 편히 가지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대기 중입니다.
기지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음,
기지가 공격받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네. 라자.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시키면 해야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간다. 간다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laughs> 좋았어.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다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난 못하는 게 없지.
시작하군요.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거 정말 미치겠네.
어디가
젠장, 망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증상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그렇고 말고. 젠장, 망했다.
예, 예, 대장. 아이씨고.
젠장, 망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게 못하는 게
어, 많이 아프겠... 마, 편히 가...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어, 많이 아프겠어요. 문제 없어요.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문제 없어요. 부르셨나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제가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부르셨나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경고. 지진파가 감지되었습니다. 땅굴벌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이런 심각한 부르셨나요?
알아들었다. 간다고. 좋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응급 상황이군요.
무슨 일이죠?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간헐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다음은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해보자고요. 예, 예. 깜짝. 아, 아싸, 쌈박한데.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진짜 저승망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심각하군요. 응급 상황이군요. 제가 봐드리죠.
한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음, 그렇게 하죠. 야, 야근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야, 야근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부르셨나요? 아니라면 보내드릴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심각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한번 해볼까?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감염된 지역을 더 찾아보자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진짜 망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상인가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심각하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르셨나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야, 그게 다냐?
에이, 깜짝이야.
진짜 망했다.
예, 예.
진짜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요?
하늘에서 죽음이 가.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망했다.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다 됐죠. 편히 가지세요. 이런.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마음 편히 가지세요. 제가 봐드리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치료 순서를 정할
경고. 지진파가 감지되었습니다. 땅벌벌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중상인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런, 심각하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젠장, 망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어요. 응급 상황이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젠장, 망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기지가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젠장, 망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조, 죽음이. 왜, 뭐 피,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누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한번 해볼까? 오, 예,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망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왜, 뭐 필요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해봐.
삼십 초 후에 해가 뜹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난 못하는 게 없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말해봐라. 어젯밤에 수천 마리쯤 처치했으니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거야. 안 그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두렵지 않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좋다. 뭐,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제가 봐드리죠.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이런, 심각하군요. 응급 상황이군요. 어, 많이 아프겠어요.
왜 사신이 두렵지 않나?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부르셨나요? 의사가 왔습니다.
오, 예, 주 누구를 처리해 줄까? 간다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간다. 간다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해봐라. 그렇고 말고. 알았다.
대기 중입니다. 문제 없어요. 응급 상황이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명령만 내리시죠.
삼십 초 후에 해가 집니다.
대기 중입니다.
나왔다, 사령관님. 도움이 그게 다인가?
좋습니다.
건들 뭐 저렴은 환상적이군요. 예, 아니, 예, 알겠.
본때를 보여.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좋은 확실한 거죠? 좋습니다. 에, 시시. 예, 아니, 예. 아, 이놈의 운이야.
경고. 지진파가 감지되었습니다. 땅굴벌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공이에요, 짐. 역시 저를 실망시키지 않으셨군요. 이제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야겠어요.
쉽지는 않을 거야, 박사. 구역 전체가 적으로 득실대고 있으니.
어딘가에 외계 생물이 건드리지 않은 곳이 있을 거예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우리만을 위한 천국 말이에요.